저를 찾아주신
이유는?
어, 여자 문제인데, 그러니까 그 여자가 제 친구랑 결혼할 여자 때문에 온 건데, 약간 드라마에 나, 나올 법한 그런 얘기라.
본인하고 뭔 관계인데? 말을 해, 말을 똑바로 해. 그냥 편하게 얘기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
이쁜 여자, 이쁜 남자만 원해.
아,
저를 찾아주신
이유는?
어, 여자 문제인데, 네.
여자.
제 얘기면서도 또 제 얘기가 아니라, 그러니까 그 여자가 제 친구랑 결혼할 여자 때문에 온 건데, 네, 그, 그러니까
친구하고 결혼할 여자? 본인하고 뭔 관계인데?
약간 드라마에 나, 나올 법한 그런 얘기라 이게 알기도 아니,
아는 사이예요? 말을 해, 말을 똑바로 해. 그냥 편하게 얘기해.
그 섹파라고 하잖아요. 섹스 파트너로 좀 한 일 년 정도 지냈던 여잔데 친구가 지 결혼할 사이라고 데려와가지고,
아니 그러니까
친구의 부인이 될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 그 부인 되는 사람하고 본인하고 잠자리를 오래 했단 얘기야?
네, 네, 한 일 년 정도 좀,
그러면 안 해.
사이네.
저 이게,
지금 그것 때문에
나한테 온 거야?
예, 그것 때문에 이게 말씀드리기가 좀 문제가, 이거를 친구한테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어찌 보면,
뭐가 문제인데? 죽을 놈이 되려고 얘기해?
근데 얘기 안 하기에는 막 그런 정신적인 교감이나 이런 걸 했던 여자는 아니지만 그 여자랑 친구랑 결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남자 좋아하거나 이런 느낌이 있는 여잔데 그 여자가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, 근데 하필 그걸 또 저랑 친한 친구랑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계속 저는 이제 내적으로 고민이 되는 거죠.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모른 채를 해야 될지.
그러면 만났는데 여자 반응은 어땠는데요?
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냥 저를 딱 보면서 그 눈빛이 약간 뭔가 이런 자리를 즐기는 듯한? 그러면서 그 친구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둘이서 있는데 저한테 인사를 하더라고요. 오랜만이네 하면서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 약간 웃으면서 축의금 많이 할 거지?
어머머. 어머, 세상에.
약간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 정도로 또라이인 줄은 몰랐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게 딱 오니 좀
본인 이름?
그래서 본인 생각은 뭔데 얘기할 거야?
그거 때문에 고민이 돼서 어떻게 해야 될지, 뭐가 맞는 건지
친구 성향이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는 친구예요?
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꽉 막힌 친구라서 그래서 더 고민이 되는 거예요. 제가 얘기를 하는 게 맞을지.
그러면 친구를 위해서 얘기를 한다고 칩시다. 예를 들어서.
네.
그러면 본인도 나쁜 놈이 되는 건데
솔직히 말하면 저는 편하게 딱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근데 그 친구가 느낄 그런 감정들이나 네.
상처받을
거나.
그 생각도 했어요. 아, 그래요. 어차피 지나간 사람 누구, 누구든 다 안 만나본 사람은 없을 거니까 모른 척 하기도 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게 너무 걸려요. 그 눈빛이 만났을 때 저한테 인사를 하고 그 소름 돋게 웃었던 모습이나 축의금만.
그러면 만약 친구가
만약에 아, 이 얘기를 해가지고 나 너 안 봐.
네.
난 그래도 여자하고 만나 그냥 하고 너 안 볼 거야. 이 나쁜 놈아. 친구가 만약에 그런다면 본인은 이제 친구를 위해서 얘기를 한 건데
그래서 더 고민이에요.
모르는 채 하자니 더럽게 찝찝하고 어?
네.
얘기하자니 또 친구 하나 잃을 것 같고.
맞아요.
그러면
그러니까 모른 척 하면, 아니 그, 그 여자애가 제가 봤을 때는 남성 편력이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럼 그런 애가 바람을 안 필까? 좀 그런 우려심도 들고 그 애
혹시 두 사람 사주 알아요?
대략적으로 제가 그 친구한테 혹시 몰라가지고 생일 언제야 이런 식으로 물어봤거든요. 뭐 나중에 혹시나 알 수 있을까 해가지고.
물어봤어? 어, 이름.
그 여자는 모르죠.
이름이랑 나이만 아는데.
나이?
네.
나이가 몇 살인데?
저보다 다섯 살 어려요.
다섯 살.
뭐래요?
네.
네?
네.
아, 친구 고지식하네.
친구 자체가요.
음.
아, 애는 착해요.
사람
착해. 고지식하고 착하고 인성도 밝고.
네. 그리고 여자를 허투루 만나는 친구가 아니거든요. 이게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친구랑은 솔직히 말하면 얘기를 막 많이 했던 부분은 아니어서
이게
아, 여자 끼가 많네. 근데 이 여자가 처음 결혼이에요?
그거까진 제가 처음이에요.
결혼 날짜 지
지금 잡은 건 아니죠?
근데 인사랑 이렇게까지 다 드린 거 보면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다 나오는 느낌인데.
그냥 이제 사주를 떠나서 여자 사주는 모르니까요.
어,
네네.
어, 여자를 봤을 때는 워낙에 끼가 많아서 그 사주 자체가 영으로 봤을 때
네?
음.
친구하고 결혼을 해도 같이 못 살 것 같아요. 원래 끼가 워낙에 많은 분이에요.
그러니까 결혼을 했을 때도요?
여자분이
네, 했을 때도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친구하고 한테 얘기를 해도
본인이
네.
본인을
안 본다고 쳐요. 만약에. 그래도 나중에는 본인을 찾을 거예요. 만약에 안 봐도.
그 친구가요?
네, 왜 그러냐면 이 부부는 못 살아요. 그래서 뭐 본인이 얘기하고 안 하는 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는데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 안 본다고 해도 예를 들어서 나중에 본인을 또 찾을 거예요.
네.
그래서 나는 얘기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얘기를 만약에 지금 안 하면 나중에 알았을 때 그러면 그 친구가 더 배신감을 느끼고 아마 본인을 더 안 만날 거예요. 본인이 아니더라도 이 여자분이 워낙에 끼가 많아서 어? 다른 걸로도 파토가 나요.
와, 이해는 가는데 원래도 저는 나쁜 놈이거든요.
이해 가세요?
<laughs> 저 잘못한 게 없는데.
나중에는 알지. 워낙에 끼가 많은 사람이에요.
그 여자가요?
네.
네, 좀 그런 편이긴 했는데.
왜 그러느냐? 지금 친구를 만나고 있어도 내가 보는 영으로 점에 또 남자 하나가 또 비쳐요.
그 여자한테요?
그냥 지나가는 사람.
어.
어, 이렇게 살 수가 있구나.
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똑바로 살아야 되겠죠. 본인도.
저요? 아, 저 지금 똑바로 살고 있어요.
똑바로 살리지 말라고.
<laughs> 네, 한번 몸
저요?
알았어?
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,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 아니야?
돌아오는군요.
알았지요?
네, 알겠습니다.
얘기 친구한테 잘 얘기하세요. 얘기해갖고 받아줘가지고 이해하고 안 하고 또 본인이 얘기하고 안 하는 것도 본인이 알아서 하는데 정말 친구라면은 나는 얘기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. 둘이 예를 들어 잘 살면 돼. 근데 여자가 워낙에 끼가 많아요.
무슨 말인지 알죠?
알겠습니다.
잘 선택해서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